여든 살이 넘은 본처와 한 집에서 오십 년 넘게 살던 일흔두 살 김모 씨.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장애를 앓고 있었습니다. 자신이 낳은 아들, 딸들은 본처의 자식으로 키워야 했습니다. 이천일 년 남편이 숨지고 두 할머니는 갈등이 본격화됐습니다. 본처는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삶을 산 반면 김할머니는 집안일과 생계를 도맡아야 했습니다. 말을 못하니 억울하고 화가 나도 혼자 속으로 삭힐 수밖에 없었습니다. 결국 지난해 가을 본처가 술에 취해 들어와 잠을 깨우자 김할머니는 본처를 둔기로 살해했습니다. 일 심 재판부는 김할머니에게 징역 육 년을 선고했습니다. 살인죄 권고 형량보다 일 년 적은 것입니다. 할머니가 자수했고 가족들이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점이 고려됐습니다. 검찰은 형량이 너무 적다며 김할머니 측은 형이 과하다며 항소했습니다. 서울고법 춘천재판부는 김할머니와 검사 측의 항소를 모두 기각하고 일 심 형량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. 재판부는 두 여인의 엇갈린 삶이 우리 역사가 낳은 비극이라는 데 주목했습니다.
피해자 가정의 자녀를 낳아주기 위한 후처로 들어와 살며 기구한 인생을 보낸 사정 등을 유리한 사정으로 고려하여.
우리 어머니 세대 한과 서러움이 약간 좀 배어있는 사건이잖아요. 철을 들여서 그 상황을 지켜봐야만 했고, 가해자 할머니는 자신의 이름으로 호적에 올리지 못했고.
자녀와 친족들은 형을 마치는 대로 홀로 남은 김할머니를 모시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.